근데 그 폰 싸게 사는 거 뭐라 하지?
폰파리?
폰팔이한테 폰 싸게 파는데.
비싸게 사는 거야.
폰팔이한테 폰 싸게 파는데 명당?
성지?
아, 성지. 성지에서 사는 것도 괜찮다.
성지가 뭐야?
거기도 다 아마 플러스 이런 데 연결돼 있을 거야.
아, 그건 맞는데 이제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폰들이 그런 유통 방식이라고.
성지가 뭐야? 아니, 이해하긴 했어.
<laughs>
아, 근데 성지가 뭐냐고.
근데 성지가 그 30만 원을 이제 너한테
세인트.
그러니까 세인트야?
주는 거야. <laughs> 박리 가면. 근데 아니 근데 내가 그걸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 그걸 왜 성지라고 하냐고.
부르는 이름이지. 폰 바꾸는데 그러니까 공짜인데도 진짜 많고, 그러니까 막 플립을 5만 원에 주고 바꿔. 근데 이게 막
이제
그게 폰팔인 거야. 성지는 뭐 폰이 생겨나?
아니 그러니까 리뷰 그러니까
그거 다 돈 받고 하는 거야.
그 성이랑 비교한
아니.
가자 개새끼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돈을
삼성은
주고 바꿔주는 데도 있다.
아니 그게 뭐 왜? 아니, 말이 안 돼.
어떻게?
그러면 이거 맞아?
아니
9만 원을 그럼 내가 미리 입금해놔 거기에. 아니 현금으로 딱 아빠한테.
무조건 현금 결제해야 돼.
아, 그거부터 일단 꼬름하잖아. 현금밖에 안 된다는 거는.
아니 그게 아니 그걸 말하면 돼.
아, 말이 안 되잖아. 불.
뭐 KT 기변 뭐뭐뭐뭐 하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말하.
그러면 이제 그 계산기에 얼마라고 딱 이렇게 딱 쳐줘.
그러니까 그럼 가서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KT 기변 인도에.
아니 근데 신발을 왜 그걸로 신고 왔어? 런닝화로 안 신고.
나 런닝화가 없어.
나 아빠 거 뺏어왔는데 그거.
나는 그래도 부모님 거 뺏는 거는 좀 아니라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게
내가 어제 무슨 게시글을 봤는데 푹신한 신발을 신으면 안 되는 이유.
어? 그런 거 은근히 자주
발이 망가진대. 푹신한 신발을 많이 신으면. 여러분들 지금 한강 야경 한번 보실까요? 저거 다 그겁니다. 그 다리에 불 들어오는 거고 오징어 배 아닙니다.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제일 후발주자인 거 알지?
아니야.
아까는 우리 앞으로 <laughs> 지나가는 사람 한두 명씩 있었거든?
아니야. 근데 지금 우리가 그럴 수도 있다니.
아, 다 왔다, 진짜.
알았어.
야, 25km. 안녕. 잘가.
A few moments later.
4, 실사,
사진,
진상,
상자,
자랑,
앙팡,
사자.
자랑.
앙팡.
아니, 앙팡은
그럼 나 한다?
오케이, 하나 적고.
앙팡은 안 돼. 시작.
나무,
무상,
상상,
상자, 하지마.
자신.
신랑. 그러면은 잠깐 쉬었다 갈까요? 조금 힘듭니다. 조금. 아주 조금. 저 편의점 아니야?
아, 맞다.
맞아?
실수죠.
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 상황 정리를 좀 하자면, 여기 네, 화웨이도 샀고 디카페인 PX에 안 들어오는 음료수 하나 샀어. 저도 PX는 안 나오는 곤약 젤리 한라봉 맛. 제주도에도 안 팔았었는데 감귤 맛이구나.
맞지.
이게 뭐 7칼로리밖에 안 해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지금 잠수교에 도착을 했는데 옆에 세빛 둥둥섬 보이시나요? 저희가 지금 출발한 지 이제 3시 8분이니까 한 2시간 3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반환점을 돌고 있으니까 도착하면은 앞으로 2시간 반, 한 5시 40분 그쯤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뭐 무난하게 도착하는 좀 느리죠. 사실 남자 셋이 걷고 있는데. 포인트에 관계자분들이 계셔가지고 파이팅 얻고 갑니다. 제가 언제쯤 람보르기니를 살 수 있을까요?
근데 람보르기니 매장 가서 시승하면 되나?
시승은 할 수 있지. 근데 아마
근데
아무도 안 해주고.
지금 이 복장으로 가면 안 해줄 거야. <laughs> 여기 이거 앞에 번호 매달고 뒤에
<laughs> 나처럼 나 국밥 먹은 다음에 <laughs> 차가
아 이거 한번 타봐도 되나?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이거 딸꾹질 하는 사람 가기.
지금부터 딸꾹질하는 사람 끝나고 국밥 사기 시작.
그치.
내가 그 독일어 학원 썰 그 풀었나? 갔는데 갑자기 Guten Tag 이러는 거야. 학원을 그 문을 열고 처음 들어갔는데 Guten Tag 이래서
뭐라 그랬어?
예? <laughs> 학원 잘 왔다. 여기 독일이구나 싶었는데 너무 어려웠어.
스반스타이거.
Nuclear launch detected.
수육 몇 그릇 사려고. <laughs>
한 번도 한 조각이야 지금.
그러니까 나너 토르 동생 이름 알아? 그거 토르 동생이 그거 이상한 지팡이 들고 다녀.
알아.
몰라 그거.
안에 파란 색깔
창.
이렇게 된 거.
뭐 동그란 그 구슬 같은 거 돌아가는.
그거잖아.
내가 뭐 마다가스카르의 왕이다 이러잖아. 마다가스카르가 아닌가? 그 나라가? <laughs> 막
<laughs> 라이언 킹이랑 <laughs> 마다가스카르 갖고 싸우는 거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걷는 것도 힘들어요. 왜냐면
걷는다는 행위 자체가 뭔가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건데 되게 힘들어요.
이 뭔 개소리야!
옛날 보부상들은 어떻게 걸었대?
그러니까 옛날에 <laughs>
산 그냥 생으로 넘었잖아.
실크로드?
터널도 없이.
그 왜 봉평장에서 저기 그 메밀꽃 필 무렵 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 봉평장에서 막 건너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 먼 거리를 짚신 신고 어떻게 다녔을까? 근데 짚신은 에어도 없잖아.
내가 있지, 역시.
근데 내가 아까 그거 봤다 했잖아. 푹신한 신발이 발에 더 안 좋다. <laughs>
그래서 집신.
오히려 좋았을 수도 있어.
뭐 할래? 내가 노래 앞에 좀 틀어줄 테니까 딱 먼저 맞춰.
뭐? 맞추기? 그래, 컨텐츠 괜찮다. 지금 딱 적적할 타이밍이었거든, 유튜브도.
재밌어. 아, 얘네 그룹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아, 미칠 것 같아.
존나 웃기네.
나나나 나나나나.
잘 안 해.
아, 얘네.
병장님들!
아, 굉장히 힘들어.
아이유의 금요일 밤.
땡.
아니야.
금요일 밤 이거 아니야?
<laughs> 미스트.
목요일 밤. 아, 병장님들!
<laughs> 땡.
어쿠스틱 플로우의
아니야.
빈지노 feat 빈지노.
아, 피처링까지 말해야 돼. 피처링 빈지노.
왜냐면 이거 내가 이 노래를 너랑 운전교육 갔을 때
아, 내가 들었어.
알아.
너가 들었고 내가 좋다, 누구 거야? 아자.
아.
오, 맞아.
홍성준!
어.
어반자카파!
아씨. 어.
비스! 빈지노!
어.
목요일 밤.
오케이. 정답.
병장님들 저기 소녀시대에,
어. 어. 3, 2, 1.
아니 잠깐만, G
오, 정답.
아. 아.
정답!
정답.
Like this.
<laughs>
그 아이유의
3, 2,
어.
그 막 그 흰색 스키니진 입고 막 돌아다니는 거.
1, 땡! 아이유의 팔레트.
피처링?
GD.
오.
42K 했으면 진짜 죽을 뻔했네요.
오히려 그게 더 힘들어.